안녕하세요. 상상TV의 상상 매니저입니다. 삼성전자와 애플이 LG전자의 모바일 사업 철수로 생긴 국내 시장 공백을 두고 정면 승부를 벌이고 있습니다. 양사 모두 LG 스마트폰을 매입하는 동시에 추가 보상금까지 지급하는 이례적인 정책을 펼치며 국내 시장 재편에 주도권을 잡으려 나선 것입니다. 중고폰 추가 보상 프로그램은 LG전자 스마트폰을 사용 중인 고객이 최신 갤럭시 스마트폰인 갤럭시 S21 시리즈와 갤럭시 Z 폴드2, 갤럭시 Z 플립 5G, 갤럭시 노트 20 시리즈를 새로 개통하고 사용하던 기기를 반납하면 중고폰 시세에 추가로 15만원을 보상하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상상폰 네이버 카페에서는 전문 인력이 검수하고 KT를 통해 구입할 수 있는 안심 중고폰을 판매하고 있다 전했습니다. 해당 영상에서 나오는 것과 준비된 기종은 갤럭시S9, 갤럭시S9플러스, 갤럭시노트9, 갤럭시S10 5G 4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최대 완납가 10만원대로 저렴하며 본 프로모션은 KT 중고폰 개통 조건으로 업체를 통해 운영되니 안심하시고 신청 가능하십니다. 또한 현재 상상폰 네이버 카페에서는 스마트폰 구매 후 후기 및 SNS 태그 인증 시에 2만원 상당의 상품권도 증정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최신폰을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다는 점과 구매 후에도 구매 후기 이벤트 참여 시에는 상품권도 증정받을 수 있어 문의 및 접수량이 급증하고 있으니 재고 소진 전 빠른 신청을 적극 권해드리는 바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